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구일 아침 기도 시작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어서와 주님께 기쁜 노래 부르자. 우리 구원의 바위 앞에서 환성을 올리자. 감사 노래 부르며 그 앞에 나아가자. 노랫가락에 맞추어 환성을 올리자. 주님은 높으신 하느님, 모든 신들을 거느리시는 높으신 임금님, 깊고 깊은 땅 속도 그분 수중에, 높고 높은 산들도 그분의 것, 바다도 그의 것, 그분이 만드신 것, 굳은 땅도 그분 손이 빚어내신 것. 어서와 허리 굽혀 경배드리자. 우리를 지으신 주님께 무릎을 꿇자. 그는 우리의 하느님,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백성, 이끄시는 양떼. 오늘 너희는 그의 말씀을 듣게 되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시편은 이십육 편, 이십팔 편입니다. 주여, 나의 무죄함을 밝혀주소서. 깨끗하게 살며 주님만을 철석같이 믿습니다. 주여, 나를 샅샅이 캐어보시고 알아보소서. 속속들이 내 마음을 뒤집어 보소서.
당신의 한결같은 사랑만을 쳐다보면서 당신의 진리 따라 살았습니다. 사기꾼들과 어울리지 않았으며 음흉한 자들과 벗하지 않았습니다. 악인들의 모임에는 끼지도 않았고 나쁜 자들과 함께 앉지도 않았습니다. 주여, 손을 씻어 나의 무죄함을 드러내고 당신의 제단을 두루 돌며 노래합니다. 나에게 하신 놀라운 일들 모두 전하며 그 고마우심을 노래로 찬미하리이다. 주여, 나는 당신께서 거하시는 집이 좋습니다. 당신의 영광이 깃든 그곳이 좋습니다. 이 목숨 죄인들과 함께 거두지 마소서. 살인자들과 함께 이 생명 거두지 마소서. 그들은 뇌물만 집어주면 무슨 짓이라도 하는 자들입니다. 이 몸은 그런 죄를 짓지 않았으니 불쌍히 여기시고 건져주소서. 든든한 자리에 세워주셨으니 감사드리며 예배하는 모임에 당신을 찬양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주 나의 반석이여, 이 몸이 당신께 부르짖사오니 내 귀를 막지 마소서. 당신께서 외면하시면 이 몸은 깊은 구렁에 떨어지는 사람과 같습니다. 당신의 지성소로 두 손을 들어 올릴 때 살려달라 애원할 때 내 소리를 들어주소서. 악인들과 더불어 죄인들과 더불어 이 몸 끌어내지 마소서. 그들은 이웃에게 상냥하게 말하지만 속으로는 악심을 품은 자들입니다. 그들의 행실 따라 그들이 저지른 죄악 따라 그들의 소행 따라 마땅히 갚으소서. 주께서 손수하신 일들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그들은 다시는 일어서지 못하게 멸하소서. 나를 어여삐 보시고 내 기도 들어주셨으니 주님은 찬미 받으소서. 주님은 나의 힘, 나의 방패이시오니 내가 진심으로 주님을 믿었더니 나를 도우셨습니다. 그러므로 내 마음 기뻐 <clears throat> 뛰놀며 주님께 감사하리라. 주여, 당신 백성의 힘이시며 손수 세우신 왕을 건지시고 지키시는 분이여, 당신 백성을 건지시고 당신의 유산을 축복하소서. 언제까지나 그들의 목자가 되시고 보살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성경 말씀은 아모스 칠 장 십 절부터 십칠 절까지입니다. 베델의 사제 아마지아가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에게 사람을 보내 보고하였다. 아모스라는 자가 우리 이스라엘 한가운데 들어와 임금님께 반란을 일으키려고 합니다. 그 자는 이 나라를 망칠 소리만 하고 있습니다. 임금님께서는 칼에 맞아 돌아가시겠고 이스라엘 백성은 사로잡혀 포로의 사제가 산 신세가 되어 이 땅을 떠나리라고 떠들어댑니다. 그리고 나서 아마지아는 아모스에게 말하였다. 이 선견자야, 당장 여기를 떠나 유다 나라로 사라져라. 거기 가서나 예언자 노릇을 하며 밥을 빌어 먹어라. 다시는 하느님을 팔아 베델에서 입을 열지 마라. 여기는 왕의 성소요 왕실 성전이다. 아모스가 아마지아에게 대답했다. 나는 본시 예언자가 아니다. 예언자의 무리에 어울린 적도 없는 사람이다. 나는 목자요 돌 무화과라, 돌 무화과를 가꾸는 농부다. 나는 양떼를 몰고 다니다가 야훼께 잡힌 사람이다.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에게 가서 말을, 말을 전하라고 하시는 야훼의 분부를 받고 왔을 뿐이다. 그러니 너는 이제 야훼의 말씀을 들어라. 너는 나더러 하느님을 팔아 너희 이스라엘 백성과 이삭의 가문을 치지 말라고 하지만 바로 그 때문에 야훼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신다. 네 아내는 바로 이 성읍에서 몸을 팔고 네 아들, 딸은 칼에 맞아 쓰러지며 네 농토는 남이 측량하여 나눠 가지고 너는 사로잡혀간 그 더러운 땅에서 죽겠고 이스라엘 백성은 사로잡혀 고국을 등지고 떠나가게 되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의 주 하느님을 찬미하여라. 그 백성을 돌아보시어 구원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주님의 종 다윗 가문에 전능하신 구세주를 세우셨습니다. 이는 하느님께서 예로부터 예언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며 우리를 원수의 원수로부터 구하시고 그 손아귀에서 벗어나게 하려 하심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그 거룩하신 언약을 기억하시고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대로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해내셨습니다. 두려움 없이 주님을 섬기며 한평생을 거룩하고 올바르게 살게 하셨습니다. 아가야, 너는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의 예언자가 되리니 주님보다 앞서와서 그의 길을 닦으며 주님의 백성에게 그 구원을 알게 하여 주님의 용서하심을 얻게 하여라. 이는 하느님의 인자하심 덕분이니 새벽빛이 위로부터 우리에게 비추시어 어둠과 죽음의 그늘 속에 사는 사람들에게 빛을 주시고 평화의 길로 이끌어 주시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오늘 기도하실 때 우리 교회에 연로하신 분들 손마리아, 한경애, 이귀순, 이덕희, 이영순, 김근순 아가타, 장승월, 김사풍 신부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아프신 분들 김유란, 김헬레나 수녀님, 박미연 도미니카 사제, 이, 이에스더 사모님, 신인숙 에린, 오동균 키프리안, 한상인 프란시스 신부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오늘 <clears throat> 이번 주 동안 우리가 기도해야 할 가정, 유인숙 아가타 어머니의 장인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신민준 노아마, 신상민 디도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우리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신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축복하시며 이제와 영원토록 우리를 다스리시고 지켜주소서. 주여, 날마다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오며 주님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나이다. 주여, 오늘 하루도 모든 죄를 멀리하게 하시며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푸소서. 주여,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르오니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주여, 주님은 우리의 희망이시니 우리의 소망이 헛되지 않으리이다. 기도합시다.
자비로우신 하느님, 세례자 요한을 보내시어 회개를 선포하여 구원의 길을 예비하게 하셨나이다. 구하오니 우리가 죄악과 불의를 물리치고 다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쁨으로 맞이하게 하소서. 이는 성부와 성령과 한 분 하느님이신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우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도록 이끌어 주시고 전능하신 힘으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죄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모든 역경을 이겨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구원의 하느님, 성령 안에서 온 교회를 항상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나이다. 비오니 거룩한 교회의 지체들을 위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주님께서 주신 소명을 따라 우리가 신실하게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전능하시며 자비로우신 하느님, 모든 사람에게 베푸신 은덕을 감사하오며 주님께서 우리를 내시고 보존하시어 <clears throat> 축복된 삶을 누리게 하심을 찬양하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없는 사랑을 나타내시고 구원의 성사를 세우시어 우리에게 온갖 은혜와 영광의 희망을 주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구하오니 성령으로 우리 마음을 감화하시어 모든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하시고 일생 동안 의롭고 <clears throat> 선하게 주님을 섬기며 찬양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원토록 영예와 영광을 드리나이다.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